휴대폰 화면에 영호라는 이름이 뜨고 발신음이 울립니다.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삼십 년 우정이 끝났다는 걸요. 야, 우리가 남이가. 내가 네 돈 먹겠나? 그 말을 믿었습니다. 삼십 년을 믿었습니다. 텅 빈 매장, 비어가는 냉동고, 그리고 조작된 정산서. 정산 내역이요? 제가 보내드렸잖아요. 그 정산서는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퇴직금 오천만 원, 삼십 년 우정 전부 사라지는데 석 달이면 충분했습니다. 친구라서 더 조심했어야 했습니다. 친구라서 더 위험한 거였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같은 실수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는 행운이 함께할 겁니다. 그 시절을 떠올리면 제 삶은 참 평범했습니다. 저는 예순한 살이었고 공공기관 산하연구소에서 행정 업무를 맡아 삼십이 년을 근무했습니다. 화려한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연구원들이 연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뒤에서 서류를 정리하고 예산을 관리하고 물품을 조달하는 일이었습니다. 누가 알아주는 일도 아니었고 승진이 빠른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었습니다. 감사가 나와도 지적사항 없이 통과했고 동료들 사이에서도 저 사람한테 맡기면 걱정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게 제 자부심이었습니다. 월급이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밀린 적도 없었고 가족 앞에서는 늘 믿음직한 가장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학원비가 부담돼도 티 내지 않으려고 애썼고 아내가 괜찮아? 라고 물으면 저는 항상 걱정 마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지키는 게 가장으로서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은 이미 독립했고 큰아들은 결혼해서 손주를 하나 낳았습니다. 손주 사진이 가족 단톡방에 올라오면 그게 하루 중 가장 기분 좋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제 곁에는 삼십 년 지기 친구 영호가 있었습니다.
영호는 저보다 한 살 어렸고 젊었을 때 작은 식당을 운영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식당은 오래 못 갔지만 영호는 그 경험을 자랑처럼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장사가 뭔지 알아. 현장에서 굴러봤으니까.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동네 포장마차에서 만나 소주 한잔 하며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치 이야기, 경제 이야기, 자식 이야기, 건강 이야기. 삼십 년을 그렇게 만났습니다. 정년퇴직이 다가오자 저는 막연한 불안감이 생겼습니다. 삼십 년 동안 매일 출근하던 사람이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진다는 게 두려웠습니다. 퇴직 후에 뭘 해야 하나? 연금만으로 충분할까? 손주 용돈은 계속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영호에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호는 제 어깨를 치며 말했습니다. 야, 걱정 마. 네가 뭘 모르겠나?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내가 도와줄게. 그 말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주말 손주를 데리고 동네를 산책하다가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앞을 지나게 됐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 저기 가요라며 손을 잡아 끌었고 저는 처음으로 무인 매장이라는 걸 제대로 들여다봤습니다. 사람이 없었습니다. 냉동고에서 아이스크림을 꺼내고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하고 그게 끝이었습니다. 손주가 아이스크림을 고르는 동안 저는 매장을 둘러봤습니다. 냉동고 열 대 정도, 계산대 하나, 씨씨티비 몇 개 단순했습니다. 복잡한 조리도 없고 서빙도 없고 손님 응대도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다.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은 나이에 사람 안 쓰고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끌렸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해볼까? 생각 중이야. 아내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제 얼굴을 봤습니다. 당신이 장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저는 솔직히 대답했습니다. 없지. 근데 영호가 도와준다잖아. 걔는 식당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아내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영호 씨 믿을 수 있어요? 돈 문제는 친구 사이에도 조심해야 한다던데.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야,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야. 영호가 내 돈을 먹겠어? 우리가 남이가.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뒤 영호를 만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영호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야, 잘 생각했다. 나도 요즘 그거 눈여겨보고 있었어. 무인 매장이 대세라니까. 우리 같이 하자. 같이 하자는 말에 저는 오히려 안심이 됐습니다. 혼자 하면 불안했는데 경험 있는 친구가 함께 한다니 든든했습니다. 영호는 구체적인 계획을 말했습니다. 본인이 운영을 맡고 저는 자금을 대는 구조였습니다. 영호가 장사 경험이 있으니 현장 관리를 하고 저는 투자자로서 수익을 나누는 방식이었습니다. 내가 발로 뛰면서 관리할 게 재고 채우고 청소하고 문제 생기면 처리하고 니는 돈만 넣어. 이익은 반반 합리적으로 들렸습니다. 저는 장사를 몰랐고 영호는 알았으니까요. 저는 물었습니다. 돈은 얼마나 들어가? 영호가 계산기를 두드리며 대답했습니다. 냉동고, 인테리어, 보증금, 초도 물량 다 합치면 한 팔천 정도 들어. 내가 삼천 넣을게. 네가 오천 넣어. 그럼 지분은 네가 더 많으니까 수익도 네가 육, 나는 사로 가져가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퇴직금에서 오천만 원을 빼면 힘들긴 하지만 남은 돈과 연금으로 생활은 가능했습니다. 영호가 덧붙였습니다. 내 삼천은 다음 주에 넣을게. 지금 잠깐 묶인 돈이 있어서 일단 네 돈으로 계약 진행하자. 급한 자리라 빨리 잡아야 해. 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친구니까요. 급한 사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본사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담당자는 친절했습니다. 초기 투자비를 상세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냉동고 열 대에 이천만 원, 인테리어와 집기에 이천오백만 원, 보증금 천오백만 원, 초도 물량과 기타 비용 천만 원 합쳐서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사이였습니다. 월세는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선이라고 했습니다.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여름 성수기 석 달만 잘 타시면 연간 수익의 절반 이상을 버실 수 있어요. 무인이라 인건비 부담도 없고요. 영호가 자리를 봐뒀다며 계약을 재촉했습니다. 학원가 근처 주택가 입구라 유동인구가 많다고 했습니다. 저는 서둘러 돈을 준비했습니다. 퇴직금 중 오천만 원을 영호에게 건넸습니다. 현금으로 건넨 건 아니고 영호가 알려준 계좌로 이체했습니다. 계약서는 쓰지 않았습니다. 영호가 말했습니다. 우리 사이에 무슨 계약서야? 그거 쓰면 서로 기분 나쁘지 않나? 믿고 하는 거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친구 사이에 계약서를 쓰자고 하면 제가 영호를 의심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게 싫었습니다. 오픈은 칠월 초 한여름이었습니다. 오픈 첫날 영호가 매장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문을 열었습니다. 냉동고에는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이 가득 차 있었고 에어컨이 시원하게 돌아갔습니다. 영호가 제 어깨를 쳤습니다. 야, 우리 드디어 사장이다. 사장? 첫 손님은 학원 끝나고 온 중학생 세 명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을 고르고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하는 걸 보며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첫날 매출은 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영호가 말했습니다. 첫날 치고 괜찮아? 입소문 나면 더 올라가. 며칠 뒤부터 매출이 올랐습니다. 더위가 심해지자 손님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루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주말에는 삼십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한 달 매출이 육백오십만 원을 넘겼습니다. 월세 백이십만 원, 전기세 사십만 원, 본사 물류비 이백만 원을 빼도 이백만 원 이상 남는 계산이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성공이라고요. 영호가 운영을 맡았기 때문에 저는 이틀에 한 번만 매장에 갔습니다. 재고 상태를 확인하고 청소 상태를 보고 씨씨티비를 훑어보는 정도였습니다. 영호는 매주 정산 내역을 카카오톡으로 보내줬습니다. 매출, 지출, 순이익이 깔끔하게 정리된 표였습니다. 저는 그 숫자를 보며 안심했습니다. 어느 날 손주를 데리고 매장에 갔습니다. 손주가 아이스크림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여기 할아버지 가게야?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할아버지 가게야. 맛있는 거 골라. 손주에게 아이스크림을 실컷 먹이며 할아버지 가게라고 자랑하던 그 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아내도 매장에 와서 같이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영호 씨한테 맡기길 잘했네. 당신 몸도 편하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영호가 삼천만 원은 다음 달에 넣을게라고 말할 때도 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지만 영호의 삼천만 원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물어볼까 하다가 친구 사이에 돈 이야기를 자주 하면 사이가 멀어질 것 같아서 그냥 넘겼습니다. 구월이 되자 날씨가 선선해졌습니다. 그러자 매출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하루 매출이 십오만 원 아래로 떨어지는 날이 많아졌고 어떤 날은 십만 원도 안 됐습니다. 저는 영호에게 물었습니다. 매출이 많이 줄었네, 괜찮은 거야? 영호가 대답했습니다. 계절 탓이야, 가을이니까. 당연히 줄지. 아이스크림이 여름 장사인 거 몰랐어? 겨울 지나고 내년 여름 되면 또 올라가, 걱정 마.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계절 장사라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시월이 되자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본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물류 대금이 두 달째 연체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영호에게 전화했습니다. 영호야, 본사에서 연체라고 연락 왔는데 무슨 일이야? 영호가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아, 그거 잠깐 밀린 거야. 현금 흐름이 좀 꼬여서 내가 이번 주 안에 처리할게. 신경 쓰지 마. 저는 안심했습니다. 영호가 처리한다니까요. 하지만 연체 통보는 계속 왔습니다. 본사뿐 아니라 전기세도 연체됐다는 고지서가 집으로 날아왔습니다. 저는 다시 영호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런데 영호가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고객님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라는 기계음만 울렸습니다. 불안해진 저는 직접 매장에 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냉동고가 반쯤 비어 있었습니다. 재고가 채워져야 할 시간인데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저는 씨씨티비 기록을 확인해 봤습니다. 영호가 일주일 동안 매장에 오지 않았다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어떤 날은 영호가 보낸 정산서에 매출이 이십만 원으로 찍혀 있는데 씨씨티비에는 손님이 열 명도 안 되는 날이었습니다. 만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열 명이 사면 십만 원인데 어떻게 이십만 원이 찍히지? 숫자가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내에게는 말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확실한 게 아니니까요. 혹시 내가 잘못 본 건 아닐까? 영호한테 사정이 있는 건 아닐까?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친구를 의심한다는 게 스스로도 싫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은행에 가서 매장 명의로 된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통장 내역을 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매출로 들어온 돈 중 상당 부분이 영호 개인 계좌로 이체되어 있었습니다. 정산 내역에는 운영비라고 적혀 있었지만 금액이 맞지 않았습니다. 여름 세 달 동안 빠져나간 돈이 천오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영호가 보내준 정산 내역은 전부 조작된 것이었습니다. 실제 매출은 더 높았고 영호는 그 차이를 빼돌린 거였습니다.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은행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친구가 내 돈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내가 믿고 맡긴 돈을요. 정신을 차리고 영호를 찾아갔습니다. 영호의 집에 갔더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이웃에게 물었더니 며칠 전에 짐 빼서 이사 갔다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미친 듯이 영호를 찾아다녔습니다. 공통 지인들에게 연락하고 영호가 자주 가던 술집에도 가봤습니다. 그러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영호가 다른 지역에서 본인 명의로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을 열었다는 겁니다. 제 돈으로 배운 노하우와 제 돈에서 빼돌린 자금으로요. 저는 영호에게 전화를 수십 번 했습니다. 결국 영호가 받았습니다. 저는 소리쳤습니다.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삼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에 이럴 수 있어? 영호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미안하다. 근데 나도 살아야 하잖아. 네가 너무 순진했어. 계약서도 안 쓰고 돈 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 네 잘못도 있는 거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삼십 년 우정이 저에게 남긴 건 빈 통장과 배신감뿐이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동업 분쟁은 민사사건이라며 형사 처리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결국 매장을 정리했습니다. 냉동고와 집기를 중고로 팔았지만 이천만 원에 샀던 게 팔백만 원밖에 안 됐습니다. 총 손실이 삼천오백만 원을 넘었습니다. 퇴직금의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아내에게 모든 걸 말했습니다. 아내는 한참 말이 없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원망하려는 거 아니에요. 당신이 나쁜 사람 만난 거지 당신이 나쁜 건 아니니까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요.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돈은 잃었지만 가족은 남아 있었습니다. 칠 장 첫 번째 챕터 해시태그 십팔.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너무 쉽게 믿은 제가 문제였습니다. 삼십 년 친구라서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오히려 방심했습니다. 계약서 한 장 안 쓰고 오천만 원을 건넸습니다. 우리가 남이 가라는 말이 모든 경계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동업은 남보다 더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친할수록 계약서가 필요하고 믿을수록 정산을 확인해야 합니다. 무인 매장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인이라서 편하다는 건 반만 맞는 말이었습니다. 도난, 고장, 재고 관리 전부 혼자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여름 석 달 장사로 일 년을 버텨야 하는 구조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계절 매출 변동을 감당할 현금이 있는지, 동업한다면 계약서가 명확한지 확인하세요. 저는 아파트 경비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편했습니다. 더 이상 적자 걱정도 배신당할 일도 없었습니다. 일 년쯤 지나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영호가 차린 매장도 망했고 다른 피해자에게 사기죄로 실형을 받았습니다. 후련하지는 않았지만 그놈만 잘 되는 건 아니다라는 사실이 조금은 위안이 됐습니다. 지금 저는 경비 일을 하며 생활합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고 주말에 손주를 보고 평범한 하루를 보냅니다. 아내가 가끔 말합니다. 그때 그 돈으로 그냥 여행이나 다닐걸? 저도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러게, 근데 이제 알았으니까 됐지? 뭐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세요. 삼십 년 친구를 믿은 게 잘못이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